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백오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늘에 친한 이순의 나이, 하늘에 친한 이순의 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날이 님의 결 속으로 지나가며 우리의 해마닥이 몇 살 먹단 소리로 사라집니다. 우리 나이가 일흔이요 세차면 여든이라도 그 나이에 내놓은 것은 쓰라림과 슬픔뿐, 그래도 빠르다고는 여겨지며 날아가는 듯합니다. 누가 님의 결의 무서운 힘을 알며 누가 님을 두려워할 대로 님의 결 떨침을 알리까? 우리에게 남물이 산날 세기를 가르치사 슬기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류영모는 스물여덟 살 때부터 산날수를 세워왔습니다. 그리하여 환갑나이 예순 살이 되니 이만 이천 날이 되었습니다. 산날을 세는 것은 시편에 나오는 성구대로 우리 산날 세기를 가르치사 슬기로운 마음을 얻고자 함입니다. 슬기로운 마음이란 하느님의 존재를 느끼는 마음입니다. 변하여 생멸하는 상대적 존재를 보면서 변하지 않는 불생불멸의 절대적 존재를 느끼는 마음입니다. 류영모는 천구백육십 년 일흔 살이 되었을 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칠십 년을 살면 이만 오천 번이나 쉬는 걸 복습을 했을 터인데 영 쉬는 게 제일 안식이라는 걸 가르쳐 줬는데도 몰라요. 여기 있는 분들도 이십 년, 사십 년 뒤에는 이 말이 소용될 것입니다. 사십 년이 그리 긴 게 아닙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어쩌다 보니 나도 환갑이 되었다 라고 하게 되는 덧없는 것이 인생이라고 하였습니다. 노자는 이 우주를 끊임없이 바람이 불어나오는 풀무인 탁약이라고 하였습니다. 어느 날 병원에 있는 산소 호흡기와 같아 잠든 어를 일깨웁니다. 장자는 이 우주를 끊임없이 불타오르는 용광로인 노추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제철소에 있는 용광로와 같습니다. 이 노추에서 연단되면 불순물인 재난을 없앤다고 하였습니다. 영원한 생명인 도로서는 재난란 버릴 찌꺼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우주는 시공의 폭포입니다.
공간이란 폭포에 시간이란 폭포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떨어집니다. 이 시간의 폭포수는 심연에서 흘러나와 심연으로 흘러듭니다. 그 심연을 가리켜 깊고 깊은 그 연못이여, 넓고 넓은 그 하늘이여 라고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천연입니다. 관광객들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바라보아도 정신이 몽롱하고 천문가들이 별이 눈처럼 쏟아지는 유성우를 보면 황홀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주의 시간 폭포를 본다면 어떠할까? 시간의 폭포수가 쏟아지는 가운데 거품이 일어난 것이 우주의 천체인 것입니다. 거품이 조만간에 꺼지듯이 천체도 조만간에 모두 꺼집니다. 인도의 타고르가 열여덟 살에 하느님에 대한 체험을 처음 하고서 시를 쓴 제목이 폭포의 눈뜸이었습니다. 타고르는 우주의 폭포를 느낀 것 같습니다. 역경의 역사상도 결국 우주의 시간 폭포에 대한 체험을 바뀐다는 뜻인 역자로 나타낸 것입니다. 사람들이 시간이 지루하다 하여 일각여삼처라 하고 시간이 빠르다 하여 백마과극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귀하다 하여 초놈불가경이라 하고 세탈처럼 많다 하여 구일모라지만 그것은 변덕스러운 사람들의 건방진 소리입니다. 우주의 다른 표현인 시간폭포의 대장관을 본다면 시간의 신비에 망연자실할 뿐일 것입니다. 시간이란 하느님의 마음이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시자 명예를 하였습니다. 시간이 하느님의 생명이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류영모는 산 날수를 세는 것도 만족할 수 없어 숨쉬는 호흡을 세웠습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구억 번을 숨쉽니다. 숨을 들이쉬는 것이 사는 것이요, 숨을 내쉬는 것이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 번 들이마시고 한 번 내쉬는 것이 한 번 났다가 한 번 죽는 것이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결국 구억 번을 숨쉰다 해도 들이쉬었다 내쉬는 것이지 그 밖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 번 쉬는데도 삶의 덧없음과 숨의 보통 아님을 볼 수 있습니다. 류영모는 지금 이 순간에 하느님의 성령을 받아 하느님의 아들로 거듭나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란 바로 된 목숨이요 본래의 면목이란 것입니다. 그리스도란 애초에 있는 자유하는 참나입니다. 성탄이란 바로 내 일이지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내 가슴에서 순간순간 끊임없이 그리스도가 탄생해야 하고 성불해야 합니다. 변화하는 제나가 불변의 참나를 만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제나가 얼라의 이름을 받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자꾸 변혁하고 자꾸 교역하는 가운데 바뀌지 않는 부력을 가져야 합니다. 바뀌는 것은 상대 세계요, 바뀌지 않는 것은 절대 세계입니다. 바뀌는 것은 거짓된 겉나요, 바뀌지 않는 것은 참된 속나입니다. 절대 세계는 상대 세계를 내포하기 때문에 바뀌면서 바뀌지 않는 것이라고 해야 합니다. 변화하는 겉나에서 변화하지 않는 속나로 솟나면 무상한 세상을 한결같이 여상하게 살 수 있습니다. 어뢰 나는 무상한 세상을 여상하게 살 수 있는 평상항입니다. 몸나는 늙지만 얼라는 늙지 않습니다. 몸나는 죽지만 얼라는 죽지 않습니다. 몸나는 얼라를 받드는 데서 삶의 보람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얼라가 불로 영생하는 것이지 몸나가 불로 영생하기를 바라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석가가 진리의 생명을 깨닫기 전에는 여느 사람과 다름없이 장가들어 아내와 자식 낳고 짐승살이를 하였습니다. 류영모도 쉰두 살 될 때까지는 여느 사람처럼 짐승살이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인 얼라로 거듭난 쉰두 살 때부터는 짐승살이에서 즐거움을 찾는 일은 없어졌습니다. 짐승이 나로서 행복이나 성공을 추구하는 일은 일절 버렸습니다. 오직 하느님의 말씀을 기뻐하며 하느님의 뜻을 받드는 것을 삶의 보람으로 알았습니다. 류영모는 중생의 체험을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도 착실근면의 종이었으나 오십 년 착실근면은 파산이다. 나는 오십 평생에 시간 공간을 마음대로 쓰는 줄로만 여겼다. 나라는 것이 얼마만큼 능한 존재거니 여겼었다. 시간에 공을 쌓고 공간에 덕을 편 줄 여겼었다. 영원한 시간과 원대한 공간을 그대로 주관하실 이는 하느님이시다.
빈자리뿐인 내가 임자가 되면 시간은 이자란 칼날로 닦고 공간은 역이란 이빨로 물어넘긴다. 이자라는 날에 깎이고 역이라는 이빨에 씹히는 인생이다. 영원한 시간, 원대한 공간 그대로 님 앞에서 활주하는 대괴의 승객으로 시간을 아껴서 따로 할 일이 무엇이며 무슨 공간이 좁다 하겠는가. 류영모는 어버이, 부부, 자녀로 뱀처럼 땅에 붙어 사는 땅에 속한 존재인 짐승살이를 박차고 하늘로 솟았습니다. 스승에게로 나아가고 하느님께로 나아갔습니다. 류영모에게 스승이 되어준 이는 예수였습니다. 그리하여 스승이 가르쳐준 대로 제 나를 죽이고 얼라로 거듭나서 하느님에 속한 영원한 생명이 되었습니다. 류영모는 사람은 누구나 예순 살이 되면 하느님의 말씀인 존재의 소리를 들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공자는 예순을 이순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순 살이 되면 영원한 존재의 소리를 듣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의 특징입니다. 사람은 짐승처럼 몸을 바치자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바치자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고유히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 교훈하십니다. 존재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생각할 때, 기도할 때, 잠잘 때, 꿈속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존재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존재의 소리가 나를 멸망에서 영생으로 구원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공상이 아니라 진실입니다. 하늘에 비가 내려 그릇에 차도 그릇에 따라 받은 물이 다르듯이 사람은 마음의 정도에 따라서 존재의 소리를 듣는 내용이 다를지도 모릅니다. 얼본 여러분, 나이 예순이 되면 누구나 존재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하느님의 소리가 생명을 깨우는 소리입니다. 우리의 목숨은 생명이라고 할 만한 것이 못됩니다. 잠시 빌려 입은 옷에 불과합니다. 하늘에서 오는 얼생명이 참생명입니다. 하늘에서 들려오는 생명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생명의 소리를 들어 그 뜻을 삼키는 이가 어른입니다. 하늘을 모르는 이는 어른이라 할 수 없습니다. 하늘을 머리에 이고 사는 이유가 하늘의 소리를 듣기 위함이요, 하늘이 참이요 임이기 때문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